자, 이번 시간부터는 3D 도면을 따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주로 수행할 과제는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2D 파일로 있는 이 도면을 3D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D 그리기 위해서는 새로 그리는 시간 낭비하기보다는 여기 도면 파일로 있는 것을 바로 이렇게 파일을 가져다가 한번 3D로 그리는 방법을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블록을 그리는데 우선 이것을 이렇게 복사해서 따오도록 하죠. 자, 이것은 이제 폴리선이 아니니까 poly선 edit로 선택을 하고 전환하기를 원하시니까 yes, 그 다음에 join J 하신 다음에 이것을 전체 선택하시면은 이게 하나의 spline이 되죠. 이거를 돌출 명령으로 20만큼 돌출을 시키는 겁니다. 3DO로 이렇게 회전시켜 보면 이렇게 돌출이 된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여기다 count bore를 파야 되니까 여기서 count bore의 단면을 책임지고 있는 요 곡선, 요 선을 이렇게 따오겠습니다. 이렇게 따온 다음에 잘라내기 명령으로 이렇게 다듬으시고요. match probe로 바꾸시고 이것을 P edit로 하나의 join 곡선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폴리선으로 만드신 다음에 이거를 회전 명령을 써가지고 회전 3D 회전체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회전체가 되겠죠. 자, 그럼 이것을 여기다 갖다 와서 여기다 놓아야 되는데, 자, 우선 회전 3D 회전으로 이것을 90도만큼 회전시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위쪽에 중심선 스냅을 잡아와서 여기서 이쪽으로 10, 이쪽으로 10만큼 이렇게 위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까지 거리가 50이니까 복사 50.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것과 이것이 따로 있게 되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빼는 겁니다. 빼기 subtract. 여기서 이것과 이것을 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것이죠. 3D 오르빗의 visual style 개념으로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블럭이 완성되어 있는 모양을 여러분께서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한 블록 그려보기를 우리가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